2020년 9월 27일 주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 예꼬 친구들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꼬 친구들의 믿음 고백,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도사님이 한 줄씩 읽어주면 따라서 고백해주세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아멘. 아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21장 3절.
말씀 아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21장 3절.
말씀 아멘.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1번 1번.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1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1번 언제나 하나님을 1번 1번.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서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가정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만을 예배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함께 예배드리는 가족들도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번 9월 한 달 동안 정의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온전히 배우고 우리도 정의롭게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 뿌리 강력하게 내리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예꼬 친구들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건강 지킬 수 있게 보호해 주시고 하루빨리 만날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주세요. 우리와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의 모든 예배를 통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예배에 나온 우리 예꼬 친구들과 가족들과 예배자 한 사람 한 사람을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찬양을, 또 우리의 모든 기도를, 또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 우리의 모든 예배를 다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호, 우리 성경 이야기로 쏙 들어가기에 앞서서요. 지난 주일에 예배 인증해준 예꼬 친구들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누구누가 있나? 오호, 7살 민경이, 그리고 7살 다희, 또 6살 하은이, 6살 하준이, 그리고 4살 한겸이, 3살 도윤이, 또 6살 이래, 2살 이혜리까지 우리 모두 8명의 예꼬 친구들이 예배를 드렸다고 인증해 주었어요. 우와, 우리 예꼬 친구들이 환하게 웃으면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아주 아주 정의로운 하나님을 닮아서 정의롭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예꼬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어떤가요? 어허? 그러면 우리 예꼬 친구들아, 2020년 9월의 주제는 무엇이었죠? 바로 바로 정의였어요. 정의. 나는 정의의 별이에요 라는 주제로 우리가 성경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정의가 무엇이었나요? 정의는 바로요, 자 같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자는 어떤데요? 자는요, 똑바르게 생겼어요. 하나님은요, 똑바르게 언제나 바른 모습으로 계신 정의로우신 분이에요. 그리고요, 하나님은요, 자는 어느 누가 어떤 종류의 자로 길이를 재든지 똑같은 길이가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법을 가지고 똑같이 대우해 주시는 분이셔요. 하나님은 자처럼 정의로운 분이신데 자처럼 똑바르게 그리고 자처럼 똑같이 정의로운 분이셔요. 오호, 하나님은 자처럼 정의로운 분이시구나. 그럼 예꼬 친구들 혹시 이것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이것은 바로 표지판이에요. 표지판이 어떤 건지 전도사님이 사전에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사전에서 뭐라고 하냐면요. 어떠한 사실을 알리기 위하여 일정한 표시를 해놓은 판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조금 어렵죠. 그러니까 뭐냐? 이것은 꼭 해야 합니다 라고 꼭 해야 하는 것들을 알려주는가 하면 이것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라고 꼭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표지판이에요. 그 꼭 해야 되는 것과 꼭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판에다가 그림이나 글씨를 적어 놓은 것을 표지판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성경 이야기에 보니깐요. 표지판처럼 언제나 정의로웠던 한 왕이 나온대요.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먼저 소개받아볼게요. 전도사님이 한 소절씩 읽어주면 따라 읽어주세요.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열왕기하 22장 2절 말씀, 2절 말씀. 아멘. 아멘. 열왕기하 22장 2절 말씀으로 나는 정의의 별이에요. 말씀을 발견한 요시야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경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예꼬 친구들아, 아까 전도사님이 표지판처럼 정의로운 사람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 사람이 누군 것 같아요? 바로 요시야 왕이에요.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또 좌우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항상 똑바르게 걸어갔대요. 우와, 그러니까 아주 아주 정의로운 사람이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신데 우리 어떤 성경 이야기가 있는지 성경 이야기 속으로 쏙 들어가서 확인해 봅시다.
말씀을 발견한 요시야. 요시야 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이었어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직하게 행동했어요. 어느 날 요시야 왕이 성전의 부서진 곳을 수리하기로 했어요. 아, 성전을 수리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사서 부서진 곳들을 고치도록 하시오. 요시야 왕은 성전을 수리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며 성전을 수리해달라고 이야기했어요. 요시야 왕의 말대로 성전을 수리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힐기야라는 대제사장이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했어요. 율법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놓은 책이에요. 율법책을 발견해서 놀란 힐기야는 사반에게 율법책을 가져다 주었어요. 사반은 그 율법책을 요시야 왕에게 가져다 주었어요. 그리고는 요시야 왕에게 율법책의 말씀을 읽어주었어요. 너는 나 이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아라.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라. 율법책의 말씀을 들은 요시야 왕은 울며 슬퍼했어요. 이 말씀대로 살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마음이 너무 아팠기 때문이에요.
<laughs> 하나님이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을 이 율법책에 적어주셨는데 우리 조상들은 이 율법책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소. 요시야 왕은 하나님께 잘못을 회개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책 속에 적혀있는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요시야 왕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려고 만든 것들을 모두 다 없애버렸어요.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잘못된 것들을 고쳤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며 행동하였어요.
예꼬 친구들아, 요시야 왕은요, 아주 아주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을 사랑했고요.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정의로운 사람이었냐면요, 하나님께서도 요시야 왕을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계셔요. 성경 말씀에서는요, 정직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아주 올바른 사람이었고 아주 정의로운 사람이었고 그리고 일로 가야 되나 절로 가야 되나 꼬불꼬불 길 같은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바르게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언제나 바르게 정의로운 사람이었대요. 우와, 이렇게 요시야 왕이 정의로운 사람이었는데 또 어떻게 정의로운 사람이었을까요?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을 닮아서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닮은 요시야 왕은요, 자기 혼자서만 정의로운 사람이었나요? 아니요. 요시야 왕은요, 자기 혼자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정의롭게 살아가는 왕이었어요. 어떻게 했는데요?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마음속에 들려졌을 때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요, 잘못된 우상들을 안 돼 라고 하면서 없애고 불태우는 왕이었어요. 그래서 요시야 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을 없앨 수 있었어요. 그리고요, 두 번째로 요시야 왕은요, 교회를 고쳤어요.
교회를 어떻게 고쳤어요? 각자 사람들이 자기가 잘하는 것들로 교회를 고쳐나갔어요. 은사가 있는 사람들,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교회를 고쳐나간 거예요. 하나님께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로 도운 거예요. 요시야 왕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교회를 고치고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정의롭게 살아갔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요시야 왕은요, 예배를 회복했어요. 예배를 회복하는 게 무엇인가요? 요시야 왕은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성경 말씀을 읽고 그리고 또 유월절을 회복하면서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요시야 왕은요, 우상을 없애고 교회를 다시 짓고 그리고 예배를 회복한 왕이었어요. 오호, 예꼬 친구들아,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정의로운 사람이었고 바로바로 표지판처럼 아주 아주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우와, 요시야 왕이요, 어떻게 했었죠? 우상을 없애고 그리고 교회를 고치고 예배를 회복했어요. 하나님은요, 요시야 왕이 정의로운 사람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정의로운 사람이길 원하셔요. 어떻게 우리가 정의롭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요시야 왕이 우상을 없앴던 것처럼 우리는요, 잘못된 것을 안 돼, 안 돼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해요. 잘못된 것은 안 돼요 라고 할 수 있는 용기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요시야 왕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교회를 고쳤던 것처럼 우리는요, 서로서로 도울 수 있어요. 교회를 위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서로 도울 수 있어요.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요시야 왕이 예배를 회복했던 것처럼요, 우리는요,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이 뭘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이 뭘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이 뭘까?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생각하면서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옮기는 게 바로 정의로운 삶이에요. 그럼 전도사님이 예꼬 친구들한테 질문해 볼게요. 예꼬 친구들아, 정의로웠던 요시야 왕처럼 우리가 안 되는 것은 안 돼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아멘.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용기가 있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예꼬 친구들아, 그러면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또 교회에 도움이 필요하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도와줄 수 있나요? 아멘. 그렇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교회를 돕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꼬 친구들아, 예배를 잘 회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예배를 회복하는 건데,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나요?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모든 순간 할 수 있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예꼬 친구들아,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께서도 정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사람이었어요. 요시야 왕은 어떤 사람이었는데요? 안 되는 것은 안 돼요 라고 하는 용기가 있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도와가면서 다른 사람들을 돕고 교회를 세워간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요시야 왕은 예배를 회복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요시야 왕이 하나님께 정의롭다고 인정받았다면 우리 예꼬 친구들도 하나님께 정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어요. 항상 안 되는 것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가 있고, 다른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언제나 정의롭게 살아가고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이 세상을 정의의 별로, 또 하나님 나라를 정의의 별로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예꼬 친구들과 정의로우신 하나님, 또 정의로웠던 요시야 왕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정의라는 것이요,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안 되는 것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세워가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면서 예배를 바르게 드리고 또 모든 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래요. 우리 예꼬 친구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가는 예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닮았으니까 우리 예꼬 친구들 충분히 정의로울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예꼬 친구들이 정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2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하나님을 닮은 요시야 왕을 통해서 정의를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의롭게 살아가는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 묵상할 말씀을 함께 읽어보아요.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열왕기하 22장 2절 말씀. 아멘. 고백해요를 함께 읽어보아요. 요시야 왕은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칭찬하실 정도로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요시야 왕은 자기 혼자서만 정의롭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우리도 요시야 왕처럼 잘못된 것은 안 된다고 말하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 최선을 다해 돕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면서 정의로운 삶을 보여줘야 된대요. 나도 요시야 왕처럼 정의롭게 살아가는 예꼬 가 될래요. 오늘은 보너스 활동이 있어요. 말씀을 찾은 요시야. 숨어있는 율법책과 물건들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해주세요. 아니면 그냥 화면에서 손으로 짚어보아도 괜찮아요.
말씀 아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잠시 후 정답 화면이 나올 거예요. 정답 화면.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마지막으로 말씀 암송잔치를 소개합니다. 오늘은 2020년 9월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마지막 주일에 우리가 할 것은 바로바로 말씀 암송잔치예요. 우리가 말씀 암송잔치 때 계속해서 했던 것처럼 말씀송 찬양하는 것을 녹음하거나 말씀송을 적어서 사진 찍어주거나 말씀송을 율동까지 하는 동영상을 찍어주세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 뿌리 내리는 우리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의 예꼬 친구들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